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3일경제독립TV입니다. 자, 6월달 5천만원, 무려 144만원을 공짜로 더 보태주는데요. 자, 이 적금 최고의 수익률입니다. 7% 이상 지금 예상이 되는데요. 자, 요것과 5.85% 초고금리를 드리는 적금이 나왔는데요. 오늘 이 두 가지 종잣돈을 만들 수 있는 상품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144만원을 정부가 세금으로 더 얹어주는데요. 자, 목돈을 5천만원 만들 수 있는 7% 이상의 청년 도약 적금 6월 달에 출시 예정입니다. 잘 기억해 두시고요. 자, 청년 저축 왕적금은 시중은행에서 출시가 되었는데 30만원이 최고 한도고 현재 최고 우대율을 적용받으면 5.85%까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원금이 1,080만원인데 이자가 97만원 붙어서 세금을 제하고 1162만 4,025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자, 요 내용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요즘 금리가 많이 낮아졌죠. 그래서 최고연 5.85% 신한은행 청년저축왕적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자, 요것과 함께 5년에 5천만원 청년도약계좌 이제 6월에 가입할 수가 있는데요. 월 최대 정부가 24,000원을 보조해줘서 144만원을 별도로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요것도 놓치지 마시고요. 청년도약계좌는 지금 금리는 정해지지가 않았는데 대략 그 비과세 한도까지 적용하면 일반 시중은행 적금으로 계산했을 때 7% 이상 고금리가 예상이 됩니다. 또 시중은행 그 평균 적금금리 적용 시에도 비교해서 약 400만 원이 더 이득인 걸로 계산이 되는데요. 요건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. 자, 청년 도약계좌 개인 소득별 기여금 지급 구조를 보고 계신데요. 개인 소득이 그 2,400만 원 이하 가입자의 경우 정부가 6%를 매칭을 해줍니다. 그게 월 24,000원이고 60개월 따지면 144만 원을 더 받는 거죠. 자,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요. 자, 신한은행 그 신한청년저축왕 적금 같은 경우에는 5.85% 최고금리를 받을 수가 있는데 기본금리는 36개월 기준 연 4.5%인데 여기에 각종 우대 조건을 맞추면 최고 5.85%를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가입 대상은 만 18세 이상, 만 39세 이하 고객이면 가입할 수 있고 불입금액은 최소 월 1,000원에서 30만원까지 자유롭게 저축할 수 있는 적립식 상품입니다. 자, 기본금리는 그 3년이 4.55고 우대금리를 적용하면 최고 5.85 까지 받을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, 2년의 기본금리는 4.45%인데 이 적금의 차이점이 뭐냐 하면 중간에 돈이 필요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 그 특별 중도 해지 사유에 해당할 때, 그러니까 결혼과 주택 마련 이런 경우에는 그 중도 해지 이율이 아닌 기본금리를 적용받을 수가 있어서 3년에는 4.55%, 2년은 4.45%를 최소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청년저축왕 적금은 20만 계좌 한도인데요. 12월 31일까지 그 솔 앱과 영업점에서 가입이 가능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청년 도약계좌 6월 출시되는데 엑기스만 빠르게 살펴보면 월 최대 70만원을 불입할 수 있고 60개월 5년 납입하면 정부가 어쨌든 5천만 원을 맞춰드리는 겁니다. 연봉 2,400만 원에서 최대 7,500만 원 이하까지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월 납입 한도 최고는 70만 원입니다. 그리고 기여금은 21,000원에서 24,000원까지 정부가 매월 매칭을 해드리고 있고요. 자, 이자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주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. 가입 후 3년까지는 고정금리를 받을 수가 있고 향후 2년은 변동금리를 적용하는데 이제 곧 그 은행별 최종 금리가 확정 발표될 예정입니다. 그 도약계좌 가입 대상은 만 19세에서 34세 청년인데요. 군복무를 2년 했다면 36살 청년도 가입할 수가 있겠죠. 왜냐하면 군복무 기간만큼은 나이 계산을 써 빼기 때문입니다. 한 해 총 급여가 7,500만 원 이하면 또 가구 소득이 중위소득 180% 이하면 가입할 수가 있으니까요. 지금부터 잘 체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또 청년 도약계좌는 가장 큰 장점이 청년 내일 저축계좌와 내일 채움공제, 지자체 우대 상품 가입해도 별도로 가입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. 자, 이렇게 하면 청년분들이 5천만 원 외에 최대 1억까지도 시중은행보다 높은 금리를 받으면서 목돈을 빠르게 마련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종전에 청년 희망적금에 가입하셨던 분들은 만기 후에 청년 도약계좌에 가입할 수가 있다는 점도 잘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관련해서 자세한 상담은 서민금융진흥원 콜센터 전화 주시면 전국 어디서나 자세한 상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1397로 전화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5천만 원 정부가 144만 원을 더 얹어주는 시중은행 기준 7%대 적금 청년 도약계좌와 또 시중은행에서 출시된 청년 저축왕 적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요즘 한 푼이 아쉬운 시대입니다. 조금이라도 금리가 높은 이런 상품들을 잘 활용하셔서 종잣돈 마련에 꼭 성공해서 부자로 가는 한 걸음을 쌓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